안녕하세요. 모두의 수학입니다. 수능 특강에서 배울 거리를 정리해보고 있습니다. 다항함수가 나왔을 때는 최고차항 계수랑 차수를 먼저 관찰해보는 게 중요한데요. 특히 차수를 관찰하는 게 중요하고요. 오늘 문제는 팔십이 쪽의 레벨 이 사 번입니다. 그러면 f가 다항식이라고 했으니 최고차가 n차고 계수는 a가 된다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도함수가 나와 있으니까 미분을 하시면 엔 마이너스 일 차가 되겠죠? 자, 근데 g가 나와 있고 g prime 있으니까 g도 미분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얘는 적분한 다음에 미분하면은 x, 에프엑스가 되니까 여기다가 x를 곱해서 n 플러스 일 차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때 g'에서 f'을 빼볼게요. 첫 번째 조건이 지금 서로 뺀 거죠. 그럼 얘를 넘기면은 삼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엑스가 되는 것이고, 근데 여기서 얘를 빼면은 뭐 하고 이 뒤에 뭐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가장 높은 차수끼리 비교를 해보면은 n하고 a 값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f'은 자, n이 이니까 얘는 일 차가 되겠죠. 그리고 a가 삼이고 n이 이니까 여기가 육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육 엑스 플러스 뭐가 될 텐데 이 뒤에 상수를 알려면 f 영을 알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어, g'에다가 영을 대입하면 영 곱하기 에프 영이니까 그냥 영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다가 영을 대입하시면 f 영이 g 영에다가 플러스 영인데 g 영이 영이었으니까 f 영도 영이 되겠죠. 아, 그럼 여기 c가 영이고 그냥 f'이 육 엑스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럼 g x 같은 경우는 얘를 넘겨주면 여기다가 어, 육 엑스를 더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삼 엑스 세제곱 빼기 사 엑스에다가 플러스 육 엑스 하는 거니까 플러스 이 엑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하는 게 f랑 g에다가 이를 대입하는 거거든요. 자, 지엑스는 얘를 적분을 해가지고 자, 이렇게 된 다음에 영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니까 적분상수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어, 이를 대입해가지고 지이가 어, 십이 더하기 사 빼기 일이니까 십오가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에프이를 구하셔야 되는데 g'이 x 곱하기 에프엑스죠.
여기서 그냥 바로 이를 대입하셔도 되고 에프엑스를 뭐 구한다 라고 하면은 양쪽에 x를 떨어뜨리고 이를 대입해 주시면 십이 더하기 이니까 십사가 됩니다. 따라서 십사 더하기 십오 해가지고 이십구를 정답으로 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다항함수다, 다항함수란 조건 나왔을 때는 일단 차수가 얼만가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얼마지 이거를 먼저 보시는 게 유용할 때가 많죠. 관련된 기출로 이천이십 학년도 수능 나형의 이십팔 번입니다. 풀어보시면 도움 될 겁니다. 자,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남겨주시면 큰 힘이 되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